이공이삼 광주에이블아트페어가 십일월 이십삼일 임은정 성악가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막식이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 전자광 운영위원장의 인사 말씀, 백현옥 조직위원장의 환영사, 김광진 광주광역시 문화경제부시장의 축사, 김이강 광주광역시 서구청장의 축사, 임원식 광주예총회장의 축사, 배은주 한국장애예총회장의 축사, 석창우 화백의 퍼포먼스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현장에서 함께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삼 광주에이블아트페어 공식 개막 행사를 여러분의 힘찬 박수로 출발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 행사에 대해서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 광주에서 진행되는 두 번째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 작가가 함께하는 그런 장소인데요. 자, 이공이삼 광주에이블아트페어 오늘부터 시작이 돼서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사 일 동안 전시회를 관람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행사는요, 마흔다섯 개 부스를 네 개의 기획 공간으로 구성을 해서 총 이백삼십이 명의 작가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장애인 예술가 백사십육 명과 비장애인 예술가 여든여섯 명으로 구성된 그야말로 미술 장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장애인 예술가의 풍부한 창작 활동과 그리고 밝은 미래를 지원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탄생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 진행되는 이 전시회에 많은 분들께서 좀 오셔서 소통하고 공감하는 자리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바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앉은 채로 경건한 마음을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의뢰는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개막식 진행을 맡은 저는 최한아름이고요. 그리고 옆에 계시는 우리 수어통역에는 권은경 수어통역 선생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주요 내빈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환영의 박수로 맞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강기정 광주광역시장님을 대신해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김광진 문화경제 부시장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우리 광주 지역에도 문화예술에 대해서 정말 관심 많으십니다. 환영합니다. 다음은 소개드리겠습니다. 김이강 광주광역시 서구청장님 오셨습니다. 어디 계십니까? 예, 환영합니다. 한국장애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배은주 대표님 오셨습니다. 소개합니다. 앞에 계시네요. 어서 오십시오. 에이블뉴스의 백종환 대표님 소개합니다. 네, 앞에 계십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광주예총 임원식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다음은 이인춘 햇살장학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광주광역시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정병문 센터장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박광구 광주미술협회장님 모셨습니다. 김홍석 우리 광주문화재단 사무처장님 모셨습니다. 자, 다음은 또 한국장애인 고용공단의 광주지역본부의 홍성훈 본부장님 모셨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저는 뵀는데, 아, 저쪽 뒤에 서 계시네. 멀리서 봐도 딱 이분이구나 알아뵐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코미디계 대부이십니다. 우리 전윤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아우, 패션 아주 영하십니다. 아. <laughs> 영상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함께 좀 좀 소개를 좀 해드릴 텐데요. 어, 우리 광주광역시 서구의회 김옥수 의원님 어디 계십니까? 소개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사단법인 다솜복지회 광주광역시 남구장애복지관의 조용호 관장님 어디 계십니까? 네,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솜복지회 이승수 회장님 계십니까? 어디 계신지요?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소개를 좀 나중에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분들 우리 조직 및 또 운영진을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해드릴 때 또 환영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행사를 준비하신 조직 및 운영진을 소개하겠습니다. 광주 에이블 아트페어의 백현호 공동 조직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광주 에이블 아트페어 우리 윤풍식 공동 조직위원장님의 서울 행사 관계로 부득이하게 내일부터 현장에 함께하실 예정입니다. 이 점 좀 양해 말씀드리겠고요. 자, 다음은 광주 에이블 아트페어 우리 전자광 운영위원장님 고생 많으십니다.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계속해서 운영위원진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도 총감독을 맡고 계십니다. 우리 윤익 총감독님을 소개합니다. 운영이사이십니다. 자, 다음은 역시 운영이사이십니다. 자, 김영화 한국전업작가협회 광주광역시회 우리 운영이사님을 소개합니다. 다음은 서희 갤러리 대표 김서희님 오셨습니다. 자, 역시 운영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고경주 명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다음은 김태관 전 케이비씨 피디님을 소개합니다. 네, 어디 계신지요? 네, 앞에 계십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네. 자, 다음은 기획본부장이십니다. 최윤규 기획본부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오늘 이 자리에 멋진 작품을 출품을 해주신 우리 작가님분들과 오늘 이 자리에 관심을 갖고 귀한 시간 주신 모든 분들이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널리 양해 말씀드리면서 응원의 큰 박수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응원의 박수 받으실까요? 고맙습니다. 귀한 시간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후원 소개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이 행사는 문화체육관광부와 그리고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에서 후원하는 사업입니다. 한국장애인문화예술원 김형희 이사장께서 참석하기로 하셨으나 국정감사 기간으로 부득이 참석하지 못한 점 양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참석은 하지 못하셨지만 이번 행사를 성황리 마치고 또 이천이십사 년에도 후원을 해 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감사의 좀 박수 한번 보내면 어떨까 싶은데요. 예, 고맙습니다.
다음은 소중한 인사 말씀을 좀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행사의 주최 측입니다. 사단법인 광주장애예술인지원협회 광주 에이블 아트위크 운영위원회 전자광 운영위원장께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시지요? <laughs> 어, 아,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전국 각지에 있는 어, 장애 예술인들이 이렇게 오셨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이와 화답하는 마음으로 어, 비장애 작가님들 이렇게 오셨습니다. 어, 오늘 이 자리가 저는 어, 하나의 우주의 중심이라 생각을 합니다. 에, 창작의 깊은 사색으로 우리는 빛처럼 하나하나의 칼라가 모여서 하나의 빛이 된 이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별히 멀리서 와주신 우리 작가님들께 정말로 무한한 경의심을 드립니다. 어, 장애가 오히려 창작의 도구가 되고, 그리고 특별히는 우리 오월의 광주에 모두에게 자유로운 영혼을 선사해줄 나날들, 그 시간이라고 봅니다. 자, 이제 장이 섰으니까 마음껏 흥겹게 놀다 자랑하다 그리고 많이 팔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예술 장터를 열어주셨습니다. 우리 전자광 운영위원장님께 감사의 박수가 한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다음은 에이블 아트위크 조직위원회 백현옥 위원장께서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앞으로 모십니다.
어, 저는 조직위원장을 맡은 국제로터리 삼칠일공 지구 차기 총재 백현옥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이 큰 행사에 조직위원장, 공동위원장을 맡게 되어서 큰 기쁨과 영광으로 생각하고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공동대표인 윤풍식 회장님께서 이 자리에서 인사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오늘 큰 행사가 있어서 오늘 대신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기회도시 광주에서 장애와 비장애 또 남녀노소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이 함께 아트페어에 참여해서 이 행사를 하게 되어서 우리 광주의 큰 영광이 아닌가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전자광 회장님께서 무에서 유를 창출하는 이런 아트페어 정말 큰 일을 해내신 전자광 회장님께 박수 한번 보내고 싶습니다.
네, 이 발대식을 우리가 서구청에서 했습니다. 그날 발대식 하는데 저는 서구청장님께 정말 어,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 장애 그 성악가 조금 전에 보셨죠? 예, 그분이 노래를 하셨는데 시간상 한 곡만 하고 가려고 하니까 청장님께서 왜 한 곡만 하냐고, 너무 좋은데 감동을 깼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앞으로 모든 행사에 장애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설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가겠다고 약속하셨죠? 서구청장님? 네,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몸담고 있는 노타리에서 국제노타리 삼칠일공 지구에서도 최선의 예, 노력을 해서 이 행사가 빛낼 수 있도록 같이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이 행사가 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역시 우리 회장님답게 말씀도 어쩜 이렇게 야무지게 잘하십니까? 우리 김광진 문화교류 부시장님께서 소중한 축하 메시지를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다들 함께 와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행사 준비해 주신 그 조직위원장님, 우리 윤풍식 회장 오늘 못 오셨다고 하셨는데요. 내일부터 아마 자리를 잘 지켜주실 것 같고, 백현옥 회장님께서 오늘부터 삼 일간 충실하게 여러분 잘 맞이해 주실 것 같습니다. 앞서도 뭐 박수를 받으셨습니다만 우리 전자광 회장님이 작년부터 올해를 이어서 이렇게 충실한 아트페어를 마련해주고 계신데요. 광주가 미술도시로 나아가겠다라고 하는 선언을 하고 나서 사실 미술도시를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어, 도시의 명성이 필요합니다. 그건 광주가 이제 삼십 년간을 비엔날레라고 하는 것을 해온 비엔날레의 도시이고 아시아 문화의 중심 도시라고 하는, 어, 법에서 보장한 그 이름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그건 충실하게 지켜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시립미술관과 우리 문화재단을 중심으로 하는 공공미술의 영역이 충실하게 뒷받침을 해줘야 합니다. 그 부분도 나름대로는, 어, 잘 되어가고 있는 것 같고, 특히 광주는, 어, 미디어아트 미술관이라고 하는 지맵을 독립적으로 운영할 정도로 새로운 미술에 대한 관심도 높습니다. 세 번째가 사실 가장 중요한 이슈인데요. 미술이라고 하는 것이 예술입니다만 예술이 나 혼자 즐겁고 그냥 골방에 갇혀서 있어서는, 어, 별로 도움되지 않습니다. 미술이 돈이 돼야 합니다. 어, 상업미술로서의 발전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만드는 도시, 이게 미술도시로 가는 세 번째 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광주 아트페어를 통해서 그 역할을 하기도 하고, 오늘 작년에는 저희가 비엔날레관에서 했었는데 이렇게 디제이센터에서 이 회를 이어서 하는데 에이블 아트페어를 통해서, 어, 아트페어를 합니다. 아트페어에 오셨기 때문에 이 그림이 얼마입니까? 이 그림 좀 깎아주세요 라고 하는 말을 부끄럽지 않게 하셔야 됩니다. 예, 이 그림도 이 상업행위장에 올라온 순간 예술품이지만 상품입니다. 예, 그 상품에 좋은 가치를 매기고 좋게 거래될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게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예술을 만들어가는 힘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광주시도 오늘 이 아트페어에 한 사천만 원 정도 미술품을 구입합니다. 예, 시립미술관의 이름으로 구입할 겁니다. 예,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구입해 주시고, 어, 아까 장이 섰으니 잘해달라고 하셨는데요. 장이 섰으니 뭐니 뭐니 해도 구경만 하고 가시면 안 되고, 여기는 미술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좋은 전시를 봤다고 하지 마시고 좋은 작품을 사고 갔다, 이렇게 말이 나와야 성공한 아트페어이기 때문에 어, 이 박수를 몰아서 김이강 청장님도 서구청에 작품 좀 사시라고 박수 한번 주십시오. 다들 가실 때 한 점씩 구입하실 것을 서로 믿으면서 마지막까지 좋은 전시, 좋은 아트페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이강 우리 서구청장 모시겠습니다. 박수 좀 해주실까요? 예.
네, 반갑습니다. 서구청장 김이강입니다. 아, 작년에 일 회 그 에이블 아트 페어를 비엔날레 전시관에서 이렇게 야심차게 우리 전자광 운영위원장님께서 시작하실 때, 와, 정말 크게 시작하시는구나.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이렇게 작게 하시는 게 아니라 한번 이렇게 전국적인 아트페어로 키우시겠다는 그런, 어, 포부를 밝히셨는데, 이 회 때도 역시 또 디제이 센터에서 더 많은 분들 참여하실 수 있게 이렇게, 어, 개최하게 된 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고요. 어, 제가 올해 사월에 그 북유럽을 다녀왔습니다. 북유럽과, 북유럽 하면은 누가, 누가 봐도 가장 복지가 잘 되는 복지 선, 선진국 아닙니까? 북유럽과 우리가 어디에서 가장 큰 차이가 나는지, 어떤 복지 시스템, 혜택 이런 건 굉장히 우리나라도 지금 많이 지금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의 그 세금을 저희가 저부담하는 것 치고는 굉장히 좀 복지가 잘 되어 가고 있다는 걸 느꼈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은 북유럽에서는 어릴 때부터 장애, 비장애 구분을, 구분을 하지 않고 함께 키웁니다. 함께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생활을 함께 하다 보니까 전혀 낯설지가 않습니다. 익숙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안타깝게도 장애 비장애를 구별하게 되고 결국에 서, 성인이 돼서 만나야 되는데 성인이 돼서 만났을 때 굉장히 서로 부자연스럽고 좀 낯선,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저는 그런 점에서 우리 에이블 아트페어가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 장애 비장애인 다 함께 서로가 익숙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가장 큰 아름다운 아트페어가 아닌가라는 점에서 정말 정말로 의미 있게 생각하고요. 우리 백현옥 조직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일전에 임은정 가수님, 오늘 불렀던 소프라노 임은정 소프라노님의 그 노래를 들으면서도 어쩌면 저는 한 번도 그 생각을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행사 때마다 임은정 가-, 소프라노님을 비롯한 우리 장애 가지신 분들이, 이런 예술인 분들이 식전 공연이나 언제든 좀 서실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했고요. 어, 지금 가장 기다리고 계시는 대답 중에 하나일 텐데 우리 김광진 부시장님께서 시의 예산이 많다고 지금 사천만 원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저희 예산은 겁나 깎아요. 지금 구예산 구 돈 안 주고 다 지금 이런 데 쓰고 계시구만 그래. 저는 좀 더 솔직히 구가 너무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그러는데요. 어, 저희가 그렇지 않아도 제가 전자광 운영위원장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좀 더 많은 분들께서 많은 분들의 작품들을 좀 서구청에 좀 걸어놓고 싶다. 그걸 좀 예를, 예전으로 말하면 가전제품 살 때 할부, 할부가 없었을 때는 돈 없으면 못 샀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렌탈 시스템을 통해서라도 좀 많은 작, 작가님들께서 우리 서구청에 그 작품을 좀 전시할 수 있는 기회를 꾸준히 오랫동안 좀 길게 계속 이렇게 교체해 가면서 하고 싶다, 좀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좀 더 더, 어, 제가 시원하게 뭐 몇 천만 원어치 사겠다 이런 말씀 못 드리겠지만 더 많은 작가님들께서 우리 서구청의 작품들을 오랫동안 전시하실 수 있고 또, 또 새로운 분들도 계속 지속적으로 전시할 수 있는 그런 문화, 그래서 장애와 비장애가 함께 서는 그런 문화를 꼭 만들겠습니다. 우리 서구의, 서구의 구호가 함께 서구, 우뚝 서구입니다. 함께 서야만이 우뚝 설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광주예총회 임원식 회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회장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 예, 장애인들과 또 비장애인도 있지만은 이런 이 문화와 예술, 우리 부시장께서 예술이라고 하셨는데 이 미술 부분을 이렇게 발표하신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장애인들이 한 육십여 명, 장애인들이 백오십여 명 해서 어, 육백 점의 작품을 제가 잠깐 들여다봤어요. 제가 이 책을 사왔습니다마는 오늘 여러분들은 전부 이 작품을 감상하시고 또 이 책 한 권씩 사가세요. 내가 만 원 주고 샀어요. 사서 이 책을 집에 가서 식구들과 함께 이 아름다운 장애인과 비장애인 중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이름난 작, 자, 작가들이 오셨다고 그래요. 보시면서 정말로 다른 미술인도 한 거 중요하지만은 장애인들이 피와 눈물로 그린 작품을 보시면서 크게 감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문화와 예술을 존경하는 여러분 다 잘 아실 것이고 또 문화와 예술의 중심의 도시라고 광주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과연 광주가 문화와 예술의 도시가 됐는가 하는 것은 우리 부시장님이 말씀하셨지만은 아직도 걸어갈 길이 많습니다. 예술인들이 각계각층에서 그야말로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예술이라는 게, 아, 저 사람은 그림을 잘 그리시다, 음악을 잘한다, 또 시를 잘 쓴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지만은 이런 것들이, 이런, 이런 문화와 예술이 여기에 오신 장애인은 물론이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문화와 예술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나가, 나아가는 것입니다. 광주시가 문화와 예술 도시를 발전하는 것은 그러한, 그러한 우리의 미래를 향해서 가는, 그야말로 요즘 와서 나라가 좀 어두워진다 하지요. 그러나 문화와 예술을 하신 분들은 그보다 더 큰 마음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전부 오셨으니 작품 하나씩을 보시고 또 이 책을 쓰시고 보시고 좋은 아름다운 말 가지고 우리 광주가 정말로 문화와 예술 도시로 발전할 수 있고 여러분들도 더욱 행복한 나라를 발전하기 바랍니다. 오늘 이런 작품을 하기 위해서 <laughs> 전자광 회장님 또 그리고 이 작품을 만드는데 유닉 총감독, 유닉 총감독이 잘하십니다. 잘하셨는데 이런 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예를 써주신 이런 좋은 즐거운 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를 박수 한번 칩시다.
네, 고맙습니다. 광주예총 임원식 회장님의 힘이 되는 말씀 잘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한국장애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배은주 대표님 오셔서 예, 이 순간을 기념하는 또 메시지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마지막 전설이 시작된다. 이공이삼 장애인 에이블 아트 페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이 아트페어를 준비하신 조직위원회와 광주 예술인 지원협회 우리 전자광 회장님의 수고에 어, 높은 치하를 보냅니다. 네, 어, 마지막 전설이 시작된다라는 슬로건으로 시작한 아트페어지만 그 마지막 전설을 통해서 또 다른 시작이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 장애인 예술은 이제 그 수월성을 높이 인정받아서 그 가치를 많은 국민들이 현재 알고 또 인식하게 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사실 지역 불균형이 심하지만요, 예술의 도시 광주에서 이렇게 장애인 에이블 아트 페어가 이 년째 열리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 이곳에 정말 깊은 영혼을 담아서 그 열정과 예술혼으로 준비한 우리 조직위원회 어, 전자광 회장님의 그 열정이 없었다면 좀 어려웠겠죠. 어, 이제 장애인 예술은 정말 많은 그 예술적 그 깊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올해까지 청와대 춘추관에서는 매년, 어, 특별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그 전시의 주인공들, 그 작품들을 이곳에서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잠깐 봤는데요. 그때 참여한 작가분들이 많이 이 광주 에이블아트에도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오늘 이 에이블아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예술적 가치와 또 가장, 아, 중요한 목적, 작품을 많이 판매하는 커다란 성과가 나리라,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 오프닝 공연을 통해서 깊은 감동을 준 임은정 우리 소프라노님은요, 저희 장예총에서 올해 광주에서, 어, 장애인 예술 경진대회 스페셜 K를 오디션을 직접 와서 실시를 했습니다. 임은정 소프라노님이 금상을 수상해서요, 전국의 금상들이 모이는 그 어워즈 결선에서 어, 겨루게 됩니다. 다음 주 이십구일 날 서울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어, 또 다른 대스타가 이 광주에서도 나오게 되지 않을까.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그 결과에 기대를 걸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광주 에이블 아트 페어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아트페어를 통해서 장애예술인들이 더, 어, 멋진 날개짓을 피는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시는 분이 항상 일반 사람하고 섞여서 뭔가를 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이제 그런 의미로 해서 장애인이라고 해서 장애인끼리 하는 게 아니고 이번 행사가 괜찮은 행사가 되는 건 이제 같이 한다는 것 더불어 여기서도 이제 더불어 사이사이에 껴서 이제 그 하는 것을 이제 여기에서 하는 그 목표를 이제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어, 낯간 것이가 아, 거기 그 예수님이 제자들이 이제 장애인을 장애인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저 눈이 먼 사람 보고 저 사람이 어, 자기가 잘못해서 그러냐 아니면 부모가 잘못해서 그러냐 했더니 예수님이 그것이 아니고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장애를 입은 것은 우리의 잘못이나 부모의 잘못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하여 나타내게 하려고 하는 것이니까 여러분들은 절대 다른 사람한테 굴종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택으로 이렇게 됐다는 걸 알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멋지십니다. 박수가 한 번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 화백님 너무 고맙습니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힘이 나는 멋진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너무 힘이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박수 치셔야죠. 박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함께 전시 투어를 도와주시겠습니다. 관계자분들께서는 십 분 정도 후에 전시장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함께한 제이 회 우리 광주 장애인 아트페어 이공이사 광주 에이블 아트페어 공식 개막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십 분 뒤 윤익 총감독님께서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작품 설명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